자는 여러분 국민입니다. 근데 그 국민 맞습니다. 국민인데 이 국민들이 이 주권을 양도를 해줍니다. 우리가 전부 다 직접 정치를 할 수 없으니까 간접 정치로 너희들 몇 명 가서 나라를 다스리고 몇 명 가서 국회에서 일하고 몇 명 구청장이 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선출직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비선출, 선출되지 않은 권력들이 있죠. 대한민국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큰 권력자는 우리들이고, 다음에 우리 대통령 같은 선출, 선출직 공무원들, 선출 권력이, 선출된 권력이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힘을 좀 힘이 있는 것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대법관, 헌법재판관, 아니면 별 네 개 단 대장들 이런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도 다 문민의, 문민의 그 저 지배하에 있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국방장관 같은 경우에 별 네 개 있다가 별을 떼고 민간인으로 간 다음에 국방장관을 시키거든요. 자, 그게 이제 문민의 정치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힘이 있고 게다가 선출 권력이고 게다가 대한민국은 대통령제 국가이기 때문에 가장 힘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저들이 지금 잡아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치 자기네들이 그 위에 있는 사람이냐, 아, 지금 저 배가, 아, 간이 배 바깥에 나온, 아, 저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이 헌법재판관들입니다. 이들에게 무서운 걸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들이 그냥 있지 않겠다. 만약에 잘못된 결정을 내리면 우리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토요일이면 광화문 광장, 아니면 평일이면 이렇게 헌법재판소 근처에서 우리가 힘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잘못된 비상식적인 성-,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선출된 권력을 마음대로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일을 우리가 그냥 그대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선출된 권력은 자기의 재량 범위가 큽니다. 그러나 선출되지 않은 권력은 법과 제도 안에서 자기가 권력을 휘둘러야 되는데 지금 그 저 자신들의 아, 저 처지를 잘 모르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지나가면서라도 볼 수 있도록, 또 그 앞에도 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개개인이 모여서 지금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 그렇게 하면 백칠십오만 명, 삼 점 오 퍼센트의 어, 이 권능으로, 어, 우리가 원하던, 어, 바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만 해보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직에 다시 복귀된다면 그분들이, 그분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원하던 정의로운 아, 정치를 펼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원했던 부정선거, 부정선거를 우리들이 많이 외쳤지만 힘이 모자랐죠. 그러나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이렇게 선포하면서 부정선거 얘기하니까 지금 부정선거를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과반이 부정선거가 있었다. 부정선거는 망국의 병이다. 부정선거가 있으면 안 된다. 부정선거는 좌우의 문제가 아니다. 이런 것을 잘 알게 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추운데 나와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우리가 한번 더 열심히 싸워서 이제 곧 벚꽃도 피고 봄이 옵니다. 이 봄 어, 즐거운 우리 꽃놀이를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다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